2일차 시작합니다. 현재 시각은 10시 반 좀 넘었어요. 오늘은 라라포트를 가보려고 하거든요. 라라포트 갔다가 오늘 텐진 조금 돌아보려고 합니다. 스미코구라시 쿠지 오픈했는데 인기가 없어요.
하지 말자.
날씨가 되게 좋아요. 구름이 껴있긴 한데 안 덥고 안 춥고. 지금 반팔 입었어요.
앞으로 11월에 오자.
반팔 입었어요. 크리스마스 쿠지.
하나 뽑아.
헉, 버즈 너무 예쁘다. 850엔이네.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어. 버즈 갖고 싶다. 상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칩앤데일.
근데 이거 나오면 대박이다. 근데 나올 확률은
그니까 이게 간지인데 A상.
나는 그때 막 공주들만 나왔잖아.
이렇게 예쁘네.
공주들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렇게. 나도 공주들만 안 나. 근데 여기 공주들 더 있어. 엘사, 안나, 올라프. 근데 얼굴이 표현이 진짜 잘 돼 있다. 되게 잘 나왔다.
공주가 7명이야.
<laughs> 완전 새판. A상 하나 있어.
둘둘?
도전. 바로 앞에서 D상 뽑아갔거든요, 지금. 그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아, 이렇게. 하이.
제발. 14.
13번. 뭐야?
피규어야. 푸.
아, 그래?
18번.
뭐야?
아, 공주.
해리.
아.
하나, 둘, 셋. 14번.
14번. 그, 피글렛.
피글렛. 아. 야, 16번.
아, 이상한 애야. 이상한 남자.
아, 피글렛. 이렇게.
오, 이거 좀 괜찮다. 아.
D. <laughs> 피터팬 또.
16. 이상한 여자.
엘사다.
아, 엘사.
엘사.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예, 피규어만 4개 뽑았어요. 대박. 엘사 뽑은 거랑 교환했어요. 교환하자고 하셔가지고 교환했습니다. 일본 분이랑 라라포트 왔어요.
라라포토.
생각만큼 막 엄청 크진 않네, 몰이. 날이 진짜 좋다. 와, 날씨 미쳤고.
일본 현지인들도 많이 오는 그런 데라며?
점프샵이 있어가지고 점프샵 먼저 가려고. 루피, 유지, 히로아카. 네, 딱히 예쁜데 개비쌈. 이거 스티커 말 안 돼.
개 좋아하는 거.
그만하고 싶어. 히로아카 이게 단가 봐. 그러네.
색.
<laughs> 아, 이거.
최애 두 마리 나온 거.
아, 하고 싶지가 않네.
우와, 이거 뭐야? 귀엽게 생겼다. 우와, 이거 예쁘다.
열쇠고리? 아, 이거 한번 해보자. 열받아. 보기는 되게 좋네, 여기가. 매장도 넓고.
이번 거 이렇게 예쁘게 나왔던데, 아, 이렇게 예쁠 줄 알았으면 살걸.
얘 히로아카야?
아이자와 센세잖아.
아, 왜 저렇게 됐어? 이거 들고 다니기 좀 그렇다. 그지?
근데 예쁘다. <laughs> 개비싸네.
이거 예쁘다.
그니까.
이것도 예뻐.
3만 한 5천원 정도 되네.
이것도 예쁜데? 너무 비싸.
근데 또 팬이면 살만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뭐야? 담나면 티켓 파일. 예쁘다.
예쁜 거 발견했어.
얘 뭐야? 멧돼지가 됐.
네즈코도 있어.
최애의 아이? 곧 결말이라던데?
나 이게 너무 멋있는데? 써니오?
이거?
21만 원이야. 20만 원.
비싸네. 이거 우와 멋있다.
이게 뭐야?
사카모토 데이즈. 이거 애니화 되면 지금도 인기 미쳤는데 애니화 되면 이제 지금 잡아도 늦었다.
이거 괜찮아 보이네? 아크릴 피규어?
그러게. 이거 한번 사본다. 블리치? 아크릴 피규어 컬렉션? 아, 이거 근본만 있네. 블리치 요즘 재밌게 봤거든요.
아크릴 이거 괜찮은데?
그니까 이거 두 개 해본다. 이렇게 블리치 두 개. 여기 토호 시네마예요. 아냐 큐피. <laughs> 이런데 오면은 굿즈를 건질 수도 있다. 인형 뽑기 또 쭉 빨리러 가나? 제발. 아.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 건지.
나도 모르겠어. 오! 대박! 뽑았다.
근데 남은 돈 어떻게? 뚱뚱해가지고 들리지도 않아.
들리는데? 못 보라.
코라 코 왜 저래? 원래 이래?
입 아니야? 라라포트 가챠가챠 노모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신상이 없는 듯? 에폰 애니멀도 없네? 저기 도심 가면 다 있을 거야. 거기.
아, 얘 좀 그만 나.
<laughs> 큐피.
가나? 노잼이네.
그러게. 다이소. 이거 많이 사가던데? 키링 거는 거.
괜찮은데? 하나 사갈까? 이거는 카드 보관함인가봐.
컵 코스터 넣는 거. 근데 이거 한국에 들어와 있긴 하던데?
이거 나 하나 사볼래.
카드? 그래.
이거 다 1,000원이야?
1,000원. 아, 높은 거 리뷰할 때 쓰면 좋겠다.
높아.
하나 사면 후회하려나?
두 개 사.
그래. 텐동이 저희랑 좀 다른가 봐요. 그 소스가 잔뜩 젖어 있어. 맛있긴 합니다. 메론 소다도 같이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 텐동 먹는데 바로 앞에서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하나 먹으러 바로 들어왔어요. 말차 아이스크림? 개 존맛이다. 미쳤다. 개진하고 개맛있어요. 당고랑 같이. 아, 이거 팥이랑 먹어야겠다. 얘는 좀 심심해가지고 팥이랑 먹어야 돼.
뭐야? 지 알아서 하는데?
어? 아!
안 나왔어?
안 나온 것 같은데? 오! 어, 나왔다! 그만해. 아니면 한 번 더 해. 아, 안 된다. 에?
빨리 얼굴을 보자.
여러분, 대박. 개 큰데요? 그냥 상상 이상인데? 와, 그냥 건물 크기보다 더 크잖아. 라라포트의 수호자. 이게 여러분 건물이 5층짜리인가? 그런데 그것보다 더 커요. 절대 직접 안 보면 사이즈가 가늠이 안 됨.
나 이 정도인 줄 몰랐어.
그니까 개 크잖아. 아, 이거 반만 할 줄 알았어.
나도.
크기 비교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발쪽으로 가는데 개 큰데 발이. 와, 개쩐다. 개쩐다.
건담 무서워서 운다.
멋있다. 오길 잘했다. 라라포트 투어 끝. 놀지마. 파르코 왔습니다. 개작진 않네. 여기 파르코 백화점 오면, 아, 포켓몬 없는데?
반다이 남코.
우와, 이거 나비 멋있다. 꽃까지 같이 있다. 우와.
뭐가?
헉, 근데 1,500엔이야. 미친. 이거 나비 멋있다 생각했거든.
나 저거 나비 하나 뽑을래.
1,500엔이야.
어제 우리가 한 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 물고기는 아직도 있네.
이게 뭐야? 뭔가 이렇게 잔인해 보여.
색깔 빠져가지고 좀 노래진 것 봐. 그러게.
그거 같아. 그 실험.
생체 실험.
어.
노우무 만들 때. 아, 이거 호른.
아, 포켓몬 없네?
건담. 1,500엔? 이거 그 프라모델 하나 가격이네. 이거 이번 새로 나온 거예요. 이거 좀 예쁘다?
해리포터?
어.
근데 나 이거 종이 쪼가리랑 같이 주는 거 별로야.
근데 이게 좀 간지인데? 이렇게?
스니치가 간지긴 하네.
하나 해봐야겠다.
얘가 그거야?
이거 하나 해볼래. 뭔가 이 호박이 더 갖고 싶네? 카리렌. 아, 이거 가챠 기계. 가챠 기계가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한다.
아.
没有，我这次就是要买 OK 绷啊。
폼폼푸린. 포차코. 하나 더 뽑아볼래. 하나, 셋. 어? 혹시 폼폼푸린 색깔? 야!
진.
미친! 이거 500엔짜리로 나오게 했어?
어. 퀴디치.
이거? 스니치? 스니치 아니면 캔디가 예쁠 것 같아.
얘 뭐야?
몰라.
얘는 뭐야?
아, 루나 러브굿 안경?
아.
뭐야? 호! 호! 호!
마법사 이거?
근본! 이거다.
젤리! 마법사 젤리.
젤리, 젤리! 예! 이거 갖고 싶었어. 이게 근본이잖아.
이거 가자.
이거? 갖고 싶은 거.
얘 아니면 얘.
과연?
뭐야? 흰색? 바다 그죠?
아, 파랑인 것 같아.
아, 꾸악돼지나?
예.
그거 못생겼어.
열받아.
그래.
이거?
다 예쁜데
난 파란 게 예쁘다? 근데 얘네도 예쁘다. 이거는 뭐 실패가 없네. 뭐 나왔는지 보여?
노란 꽃이네.
노란 꽃이네. 그러네. 애니메이트, 아니메이토. 어?
키디랜드.
이거 갖고 싶다. 우사 하나.
얘?
응. 뽑아볼래. 제발, 우사 하나, 제발. 제발. 아, 얘 뭐였더라, 이름?
페클?
코로코로 쿠리링?
나 페클 뽑을래.
나 한 번만 더 해볼래.
내 차례인데?
너 한다고? 응.
줄을 서세요.
해.
페클.
아, 페클이 있네. 폼폼푸린과 떨거지 느낌인데?
아, 폼폼푸린 같은데?
그래? 어?
아,
폼폼푸린! 하나만 더.
예쁘긴 하네.
제발, 우사 하나, 제발.
잠깐만, 잠깐만.
제발. 오!
뭐야?
우사 하나다! 우사 하나!
페클만 앉은뱅이?
대박.
아, 이거 괜찮은데?
나 없거든? 하나 뽑아야겠다. 너무 좋은 점, 다 귀여워. 근데 이렇게 기다리는 거 약간 하체활의 그건데. 아, 우사기 아니야?
우사기색이다.
어, 우사기다.
우사기 괜찮지?
<laughs> 우사기도 좋지. 예. 아, 있네. 플랫 가차폰 해볼까? 나 이것도 하고 싶어. 이거 둘 다 해야지.
쟤 뭐야?
단다단. 한다? 나 갖고 싶은 거. 근데 다 예쁜데? 얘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에? 아, 저렇게 나와?
하하. 하나, 둘, 셋. 아, 괜찮은데?
오, 예쁘다.
이렇게 코스터 이렇게 나왔어요. 예쁘다. 나 갖고 싶은 거 오카룽 변신한 거랑 터보 할매. 이것도 괜찮네.
저 고양이가 할매야?
터보 할매.
나도 저 할매가 마음에 드네. 마지막이야. 솔드아웃 나왔어.
아, 모모야.
꼭꼭 저런 여자 잘 뽑더라.
하나, 둘, 셋. 제발. 오카룽 아니면 터보 할매.
그 여자.
엥? 에, 진짜 장난해? 너 때문이야. 나 하나 더 뽑을래. 마지막.
실화야?
내 저 여자 속으로 말했어.
아, 모모 미친. 아니, 나 딴 거 나올 때까지 해야 돼. 괜히 시작했다.
그거 꼭이래, 일본 오면.
<laughs> 그래. 제발 다른 거 제발. 어허, 더블 할매 나왔다.
아, 다행이다.
더블 할매 내가 원하는 표정으로 나왔어. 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일단 후퇴.
아, 내가 갖고 싶은 거.
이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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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오랑우탄? 외계인?
라프라스.
이거 넷이 아니야?
라프라스.
이거 넷이고 이거 츠치노코. 이거 외계인들이네.
아는 애들이야? 라프라스가 제일 갖고 싶어. 아, 뭐야?
뭐 나왔어? 뭔지도 모르겠는데?
얘잖아.
얘 뭐야?
곰팡이.
케세렌. 왜 먼지 사슈?
아, 돈 주고 먼지 샀어.
<laughs>
나 이거 하나만 뽑을 거야. 너 이게 예쁘네?
그러게.
얘 별로.
별로라 하면 별로인 거 나오고.
얘 갖고 싶어. 300엔.
뭐야? 뭔데?
잠깐만.
이거 아니야?
어, 코수염 나왔어.
맞아. <laughs> 내가 별로라고 하지 말라 했지. 다시?
하나만 더.
<laughs>
아, 코수염 나왔어.
또 나올 수도 있다는 걸 명심.
딴 거야.
그러네. 아, 위에 중절모 쓰네.
아, 얘는 멋있네.
얘 괜찮던데.
근데 퀄리티가 뭐 이 정도 나쁘진 않은데?
예쁘다. 응.
개쎄 보여.
호비토 즈카. 계열받아. 뱀의 해라고 스누피가 <laughs> 이렇게 뱀 안 팔릴 듯 올해는.
이게 예쁜데?
이게 예쁘다.
어.
치이카와 골프. 그러게.
열쇠고리인가? 자전거
골프 할 때 이런 게 필요한가? 해봐. 계란말이. 여기 있는 애들 이렇게 있어.
포토마키.
맞아.
어.
귀엽다.
에른이 있네.
중토로라 써졌어. 연필꽂이?
어. 여기 하나 필요했는데.
귀엽다. 1980엔.
미친 거 아니야?
얘 뭐야?
25,000원.
아, 별로 안 귀여워졌어.
스케로쿠상?
스케로쿠상.
인형이 있네? 스케로쿠상?
뭐임? 이거 개귀여워. 미친. 집게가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스케로쿠상? 이거 맞아?
그래, 스케로쿠상.
스케로쿠상은 근데 인형은 별로야. 일러스트가 예쁘기 때문에.
얘가 엄청 핫해.
그러게.
다리가 왜 세 개야?
몰라.
문어인가?
문어 같은 거 아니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포켓몬 밀로틱.
아름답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 이거 한식 실물. 한식 맞아?
순두부찌개잖아.
왜 초밥이 있어? 저 위쪽이구나. 칸이 귀엽다. 에비시사.
시사 개싫어.
랭커상이 없네. 랭커상이 인기가 많나 보다. 우사기 이거 귀엽네. 살 거 없으면 그냥 갈까?
800엔.
싸다.
이게 예뻐, 이게 예뻐.
엥, 둘 다 예쁘다 근데. 진짜 네 취향?
쫄따구들 제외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아니, 네 눈에 딱 예쁜 거. 더 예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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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예쁜데?
둘 다 사, 그럼.
아니야, 둘 다 사긴 싫어.
그거?
미니 아크릴 스탠드? 제발 데코. 개 웃기게 생겼어.
얘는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그니까. 이것도 하나 사볼까?
이게 뭐야?
도망을 잘 치는 도련님.
얘가 추격자야?
아니, 같이 다녀. 추격자도 나오긴 해. 이거 하나 사봐. 이게 근데 왜 이렇게 카드가 많이 든 거 같냐? 색지다, 색지.
체인소맨은 굿즈가 왜 이렇게 구려?
폭망해서 괴수8호 사봅니다. 블리치 없나, 블리치? 블리치 여기. 헐, 이거 하나 있는 건가?
여기 있네.
블리치 굿즈 이게 다임.
이거 블리치네.
뭐 카드야? 아크릴 카드? 이거 봐봐. 라인업 좀 봐. 미쳤지?
얘 뭐야?
<laughs> 맨 오른쪽 아래 보여? 오른쪽 아래? 터보 할멈. 단다단 카드도 하나 사봅니다. 아, 케로로 캠패치? 그래? 이게 좀 새로 나온 것 같은데 825엔.
그러니까 그게 새로 나왔네.
아크릴. 이게 예쁘다. 우왕. 헉, 귀여워. 뭐야?
지우개야?
그런가 봐.
다른 애도 똑같나?
맞네. 쿠로스케. 아, 먼지들?
이 그냥 이대로 보관해놔도 귀엽겠다.
그니까 까만 먼지? 진짜 귀엽다. 서큘러 디오라마 컬렉션 저거. 이거.
아, 저거 괜찮지. <gasps> 이거 이렇게 커? 아, 나 토게키스.
나 이건 리뷰 안 할 거거든.
토게키스.
너 이거 사는 거야? 그거 살 거야? 저희 여기 북오프 미나 텐진점 슈퍼 바자라고 써진 데를 왔거든요? 우와, 이거 개 큰데 이거 1,400엔 밖에 안 해.
왜? 개싸다.
하피쿠지 니카이.
두 장 뽑으세요.
아? 오케이.
A 뽑아버려.
그래, 이렇게. 이렇게.
아, 가위상해.
아크릴, 제발. 9번.
뭐 새로운 거 나왔네 그래.
아, 에리얼. 아, 인어공주.
이거는 방법이 없어. 정직한 사람만이 잡을 수 있어. 이거는 답이 없다.
그냥 자기 약간 아쉬운 것 같아서 오늘 산 랭깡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가격 순으로 한번 열어볼까?
뭐가 싸?
괴수8호 클리어 카드 컬렉션. 괴수8호 현지에서도 인기 많더라고요. 호시나 대장이 인기 제일 많던데.
호시나가 누구야?
실눈캐 있어, 실눈캐. 하나, 둘, 셋. 오! 뭐야? 단체샷.
갖고 싶던 거야?
아, 괜찮은 카드지 않을까? 31번이면 맨 마지막 번이지 않을까? 전체 32종 중에 31번이면 되게 괜찮은 카드 같아요. 여기 얘 실눈캐 얘가 인기 많지.
실눈캐 제일 흑막이지.
아니, 안 본 거 되게 나네. 하나, 둘, 셋. 자, 오! 괴수 8호다.
뭐야? 잘 나왔네.
뭐야. 딱 원하는 느낌. 이렇게.
껌 있어. 내 뭐.
지금 먹는다고?
지금 먹으면 촬영을 어떻게 해? 생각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Good. 다음.
도망자 도련님?
도망을 잘 치는 도련님, 도잘도라고 하죠. 이거는 근데 좀 두꺼워서 뭔가 봤더니 미니 색지더라고요. 미니 색지? 이름이 사실 잘 기억이 안 나. 이거 보다가 지금 살짝 중단해 있는 상태인데 아무튼 얘가 나쁜 놈. 그리고 얘 삼촌인데, 삼촌 맞나? 삼촌인데 팔아먹음.
너 내 팔아 넘겼어? 라고 물어볼라 했는데.
<laughs> 맞아.
나는 바둑 잘 두게 생긴.
나는 도련님, 아, 얘?
어.
도련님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아, 뭔지도 잘 모르겠어.
도망자 중 한 명이겠네.
맞아, 나머지 하나. 맞아. 헉, 같은 애 나오는 거 아니겠지? 하나, 둘, 셋. 오!
사이다.
<laughs> 도련님 나왔으면 했는데. 근데 이렇게 미니 색지로 나오는 거 좀 나쁘지 않네? 느낌이 괜찮네. 점프샵에서 뭐 딱히 살 거 없어가지고 이거. 전체 24종 실화야? 씨발.
24종이면 도착 코드 들어있겠다.
아, 열받아. 어차피 나올까봐 지금 너무 불안해. 셋.
미스터 프레젠.
프레젠토 마이크. 엥. 와, 24종일 때 알아봤어야 됐다. 뭐 이딴 게 나오나? 이렇게 캐라비너로 돼 있네. 히로아카? 그래. 전체 6종.
3종.
You're Next라는 이번에 개봉하는 영화. 제발 데꾸 하나,
뭐야, 여러 장 들었어.
둘, 셋. 아니야.
데쿠같이 생겼어.
진짜? 오! 데꾸다. 헉, 대박. 미친. 대박.
예쁘네.
와, 미도리야가 나온다고?
데쿠존에 도.
랭깡으로 뽑아서 몇 안 되는 애들. 일러스트가 뚱한 게 마음에 듭니다. 단다단. Memorial Clear Card Collection이라고 써졌네요. 전체 14종. 저는 오카룽이나 터보할멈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카룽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까 그 여자.
주인공. 나는 좀 약간 걔도 약간 너드 같은 느낌이 있거든? 오카룽도. 미도리야 같이. 아, 아이라.
얜 누구야?
어? 한 장 더 들었나?
초록빛이 보여.
한 장 더 들었다. 하나, 둘, 셋. 짠! 오! 오카룽이다. <laughs> 나왔땅. 오카룽 주인공이랑 아이라. 아이라가 처음에 오카룽 만났을 때 개무시하죠. 십덕도 내가 이렇게 착하게 대해주니까 희망을 갖고 <laughs> 살아갈 수 있다고. 인성 쓰레기. 그러다가
나중에는 심경의 변화가 생겨?
참교육 당하고 뭔가 같이 휘말리게 되고 능력도 생기고 하죠. 괜찮은데?
근데 캐릭터가 괜찮게 생겼다.
그림을 진짜 잘 그려.
케로로 5종류.
뭐 갖고 싶은데? 쿠루루.
케로로 난 다 좋아.
다 괜찮은데 근데?
그니까
뭐예요? 케로로 캐릭터 잘 만들었잖아.
잘 만들었어.
꽝이 없네. 하나, 둘, 셋.
타마마? 근데 이거 색깔이 왜 이래? 무슨 색 다 번진 것 같아.
코팅은 돼 있는데 색이 약간 바래 있네.
난 이게 해진 건 줄 바랜 줄 알았는데 그대로 그냥 똑같아.
그러게.
근데 타마마 임팩트 알아?
아, 알아. 아크릴, 점프샵 아크릴 랭깡이 제일 재밌거든요, 사실. 아, 이거 같이 뜯자고?
응.
제가 최근에 블리치 정주행 한번 또 했던 블리치 뽕이 차가지고, 근데 이게 좀 그 근본 라인업이잖아요? 네 갖고 싶은 거.
마유리 자파상점. 마유리 갖고 싶다.
키스케.
어, 키스케.
우라하라 키스케.
진짜 마유리 갖고 싶다.
싫어. 겐류사인가?
응. 요루이치 나무 개빡칠 듯.
왜? 괜찮은데? 얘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요루이치 만의 봄? 무쓸모.
<laughs> 열어볼게요. 일단, 말하지 않을게. 자, 뜯었어?
응.
자, 하나, 둘, 셋. 짠! 헉! 토시로다!
어, 나 캠파치.
토시로랑 캠파치 이렇게 나왔어요. 헉, 뭐야? 캠파치 개싫어.
괜찮네.
근데 토시로가 그냥 못생겼잖아.
캠파치 왜 싫어?
토시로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퀄 너무 좋다. 아무튼 일러스트가 되게 이쁘죠? 이렇게 좋았다. 마지막. 이거랑 가격 같았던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팬더. 무조건 팬더.
나는
팬더 표정 봐.
이거 스쿠나. 제가 이번 스쿠나 피규어도 샀거든요. 스쿠나 피규어랑 똑같은 표정인 것 같은데?
왜 저래? 뭐 화가 났어?
아, 근데 잠깐만. 라인업이 막, 아, 마히토도 있고 쓰레기도 있네. 아, 라인업 좀 심란한데?
나 시부야 사변 가해자들.
<laughs> 아, 안 나와야 되는 라인업이 좀 많거든요?
얘는 뭐야? 나쁜 애야?
아니, 2학년이잖아.
나 얘 처음 봐.
2학년 그 주구 다루는 여자애.
아, 그 센 척하는 애인가?
응. 얘 그 주력이 없잖아. 주력 없이 무기로만 하잖아. 제발 스쿠나 아니면 유지. 스쿠나, 유지, 뭐 노바라, 뭐 얘 만화책 기반이라서 만화책은 별로 그림 잘 못 그림.
팬더. 노바라 근데 작붕 아니야? 이거 얼굴 왜 이래?
아, 심란한데. 자, 하나, 둘, 셋, 짠! 아, 토게. 토게 정도면 선방했지.
아, 이거랑 비슷하네?
이거 똑같아.
오, 예쁘다.
그러니까 가격이 같아. 뭐 많이 사면 이렇게 모을 수도 있겠죠. 토게. 괜찮네요. 사케. 그래서 새벽에 랜덤깡 요렇게 꽤 괜찮게 마무리합니다.
뭐, 잘 못 뽑은 건 없네.
그러게. 그러면 자러 가볼게요. 안녕.